안녕하세요. 네비킹 구리게러지입니다. 이번 작업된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 차량에 around view가 없어 장착을 위해 방문해 주셨습니다. 트랙스 차량이 요즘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장착될 around view는 KC 인증 국산 제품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전체 180도 화각과 FHD 1920에 1080p WDR 카메라까지 적용된 완벽한 국내 생산 제품 around view입니다. 현재까지 국내에서 약 1,500대 이상 판매되었습니다. 지금 작업되는 영상들을 보고 계신데요. 사이드 카메라 배선은 이 배관 안으로 깔끔하게 배선 작업을 진행을 해줍니다. 신차기 때문에 컬러도 너무 예쁘고요. 장착하는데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 카메라 위치도 좀 안쪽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트랙스 같은 경우는 around view를 선택을 하고 싶어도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애지간한 중국산 around view 이런 거를 장착하기에는 좀 그렇고 해서 신차기 때문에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세계 최초로 3D 블랙박스까지 탑재되어 있는 완벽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메라는 아직 들어가 있지 않죠. 카메라가 공차 보정 시에 완벽하게 카메라 각도를 잡아주기 위해서 아직 밀어넣지 않았습니다. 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본체, 인터페이스 이렇게 완벽하게 적용을 해줍니다. 이 본체는 안쪽에 다 넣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차 출고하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보시고 손님들은 이렇게 나가나요? 하시는 분도 계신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 박스입니다. around view와 인터페이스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순정 모니터에 연동이 되는 겁니다. 후방 카메라 작업 부분인데요. 순정 케이블 따라서 순정 카메라는 안쪽에 딱 고정을 해주고요.
카메라 땅땅.
around view 카메라는 이렇게 순정 라인 따라서 깔끔하게 고정 작업을 해준 다음에 쭉 따라서 사이드 카메라처럼 마찬가지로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을 깔끔하게 뽑아서 배선 정리를 해줍니다. 이게 바로 구리 게러지만의 작업 방식입니다. 자, 장착이 완료되어 공차 보정까지 마친 후 테스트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여러 카메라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터치로.
사이드 카메라 view 좌측 우측 동시에 볼 수 있고요. 엄청난 화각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줍니다. 3D around view 화면이고요. 터치로 차량 주변을 이렇게 돌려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 이미지가 쏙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정말 트랙스 크로스오버 전용 around view 같습니다. 방향 지시등 키면 이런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blind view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밖으로 이동을 했고요. 차량 기본 화면에서 후진 기어를 넣어봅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화면과 sky view 실행하면 보일 겁니다. 정말 화질 좋습니다. 핸들 돌리면 주차 라인도 완벽하게 움직이고요. 전체 파노라마 view 180도 화면을 후방 카메라로도 볼 수 있고요. 3D로 눌러주시면 3D로 후방 카메라 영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로 조작하여 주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3D around view 전체 화면이죠. 자, 이제는 드라이브 상태, 드라이브 기어를 바꿔주면 전방 카메라 sky view 화면이 실행이 됩니다. 와, 화질 정말 돌아버릴 정도로 우수합니다. 정말 정말 대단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화면 전환은 이렇게 순정 버튼 두 번 클릭 클릭 해주시면 순정 화면 갔다가 around 화면 갔다가 다시 누르면 순정 화면 갔다가 around 화면 갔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빠르게 누구나 할 수 있게 간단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순정 터치 연동으로 굉장히 빠르게 around view를 조정할 수 있고 주변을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아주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카메라 view 모드입니다. 비디오 아이콘 터치 터치 하시면 그 부분에 있는 영상을 보여줍니다. 사이드 미러 카메라입니다. 바퀴 조향이 잘 보이네요. 이렇게 핸들을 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화질이 좋습니다. 엄청난 화질과 화각을 트랙스 크로스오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 화질 미쳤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오, 낮뿐만 아니라 야간에도 밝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WDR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어 그렇습니다.
이야, 정말 이렇게 넓은 화각과 화질을 여러분들 LCD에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는 세계 최초로 3D로 녹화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어라운드뷰 블랙박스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된 비디오 리스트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그대로 재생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는 256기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영상은 2분 단위로 녹화되며 삭제 기능까지 완벽합니다. 빨리 감기, 되감기, 일시정지, 자유자재로 조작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와 함께 블랙박스도 되고 어라운드뷰도 되고 1+1 한 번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4채널 어라운드뷰 영상, 녹화된 영상입니다. 일시정지, 전방, 후방, 좌측, 우측. 야, 이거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카존 어라운드뷰를 시공하시고 이보다도 화질이 우수하거나 품질이 우수한 상품이 있으면 언제든지 가지고 오십시오. 만약에 확인된다 그러면 제가 제품에 대해서는 환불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이 정도의 자신감으로 출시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이 blind view 화면이고요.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 70% 영상을 보여줍니다. 컬러는 차종마다 약간 다른데 최소 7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흰색이 가장 무난하고 좋습니다 하여 흰색으로 다시 설정하여 흰색으로 하시면 되고요. 카존 어라운드뷰는 모든 차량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버스, 상용차까지도 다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 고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며 약간의 고장이 있더라도 국산 제품이라 빠른 AS를 보장해드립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